얘들아, 안 추워?
네.
근데 여자만 없었으면 옷 벗었는데. 아,
나 남잔데?
어서
어, 나 분명히 짜, 줄, 줄였는데 왜 계속 쎄졌어? 내가 숨 마시게 만들어놨는데.
어쩐지.
됐어? 어, 지겨워. 자, 이 차 방정식에서 이 방정식은 x라는 게 들어있지.
네.
이 x값을 푸는 게 니네들의 가장 큰 목적이야. 저걸 푸는 게 제일 큰 목적이야. x값 계산하는 거야. 그런데 이 x값을 계산하는 방법은 이거부터 한번 해보자. 니들 이걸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냐?
네.
얼마냐 답이?
일. X.
얼마라고?
X는 일.
일?
사, 아, 사, 사.
X는 사.
x는 사야?
네.
진짜? 어떻게 해서 x는 사인지 나왔어?
저거 마이너스 삼을
혹시 니네들 이거 여기다가 일 넣어보고 이 넣어보고 삼 넣어보고 사 넣어봤더니 드디어 나온 거야?
아니요.
마이너스 삼을 오른쪽으로 이항해요.
이양.
아, 요걸 이항? 요거를?
네.
요걸 이항하면 이엑스는 오, 얘 플러스 삼이 되나?
플러스.
네.
그럼 이거 더하면 팔이니까 이엑스가 팔이면 왜 x가 사야?
사요.
이랑 팔이랑 약분하면은 X 사.
곱하기?
어떻게 한 거라고?
근데 그걸 또 이를 나눠요.
아, 나눠? 요걸 없애기 위해서 이로 양변을 똑같이 나누는 거야? 그럼 여긴 x고 여긴 사가 되는 거야?
네.
이렇게 계산한 거야 지금?
네.
오, 잘했어. 자, 그럼 봐라. 이게 지금 내가 푼 게 뭔지 아니?
일 차 방정식.
어이, 맞아요. 이게 일 차 방정식. 일 차 방정식은 니들 그럼 확실히 할 수 있는 거야? 맞아?
네.
그럼 일 차 방정식까지만 내가 어떤 식을 만들 수 있으면 난 다 풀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돼요? 이 차 방정식이든 삼 차 방정식이든 일 차 방정식으로만 만들 수 있으면 니들은 다 풀 수 있는 거야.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없어?
네.
예.
좋아. 그럼 이제 그거 만드는 과정으로 한번 가보자. 자, 여기 봐봐. 만약에 그거 하기 전에 하나만 더. 여기 어떤 숫자가 있어. 음, A라는 숫자가 있어. 여기 B라는 숫자가 있어. 두 숫자를 곱할게. 곱하는 문자끼리의 곱하기는 동그라미를 치는 경우가 있어. 이거 곱하기 표시야. 자, 걔가 영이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영. 유현아, 너 그거 풀고 있으면 안 돼. 자, 내 아래 봐야 돼. 지금 그거 푸는 건 아무 의미 없어. 이 책 괜히 줬네? 나중에 줄 거야. 자, 보세요. A하고 B하고 곱했는데 영이 됐다? 이건 무슨 소리야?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영.
어, 맞아요. 둘 중에 하나가 영이란 얘기야. 그 얘기는 A가 영인데
B가 영.
B는 영이 아니거나 이래도 돼?
네.
이래도 되지. A가 이번엔 영이 아닌데
이거요.
B가 영이거나 이래도 돼요?
네.
네.
오케이. 또 있냐?
A랑 B 둘 다 영.
그렇지. A가 B도 모두 다 A도 영이고 B도 영인 거.
영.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거지?
네.
이거 어떤 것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지? 꼭 이것들 중에 뭔가를 선택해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것들 중에 어느 거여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그럼 이것들을 합친 걸 우리는 다음부터 뭐라고 말하고 할 거냐면 이 세 가지의 경우를 모두 합친 거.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아무거나 되는 거. 그걸 우리 지금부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A가 영이거나 또는 B가 영이다.
영.
요렇게 표현할 거야. 요렇게. 요렇게. 이 표시는 얘를 말하는 거야. 맞아요? 여기까지 돼? 그러면 만약에 좀 이거 확실히 되지?
네.
네.
그럼 이런 거 한번 볼게. 이게 A고 이게 B라고 해보자. A하고 B가 지금 곱해져 있지? 가로끼리 있으니까. 자, 얘하고 얘하고 곱했는데 영이 된다는 얘기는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라는 얘기지.
네.
그럼 이게 영이라는 얘기는, 자, 일 차 방정식이야. 이게 영이라는 얘기는 x가 얼마라는 얘기야?
일.
마이너스 일.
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그렇지. 일이라는 얘기지. 답 쓸 거야 지금부터.
네.
또는 뭐라고?
X는
X는 이.
이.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얘를 우린 뭐라고 부를 거냐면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할 건데, 이 차 방정식이 만약에 이런 꼴로만 될 수 있다면 나는 이 차 방정식도 풀 수 있는 거야.
네.
이해되지?
네.
네.
나는 이 차 방정식도 풀 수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어떤 식이 이렇게 주어지느냐는 거야. 이렇게 주어지지 않고 이렇게 주어질 거 아니야. 하품 좀 하지 마, 이. 또 진서지.
네.
아, 왜, 왜 하품을 자꾸 하지?
아이, 졸리진 않은데.
음, 무슨 소리인지 알아. 근데, 야, 선생님 하품 어떻게 없앤다고 했어? 빨리 얘기해봐.
혀, 혓바닥을 그 뭐냐 이빨 사이에 탁 넣고
이게 시원하네. 그러면 백 퍼센트 하품이 진짜 없어져요. 어떻게 해요? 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어, 이빨 이렇게 있잖아. 얘가
아니, 선생님 여기다가 현실감 있게 그림을 그려줄게.
아니 촬영 중이에요. 나중에 합시다.
촬영 끊을 수 있어요.
지금 해요, 그냥.
그냥 그냥 해요.
야, 시작하라고 알았지? 야, 너 잠깐 빨리 가서 물 먹고 와, 빨리. 아주 시원한 찬물로. 어, 건강을 위해서 뜨, 뜨거운 물 약간 섞어가지고 적당한 온도를 만들지 말고 그냥 찬물로. 야, 이, 여기서 뭐하러 해? 그걸 해? 여지껏 이거 풀고 있다가? 빨리 갔다, 빨리.
해요. 진서.
나 도현이도 아닌데 진서까지 봐주면 안 되잖아. 좀만 기다려줘.
먹지 마. 먹지 말라고. 야, 저기 아리따운 학생이 강아지 오줌 누고 있네.
이거 다 찍고 있는데.
야, 전봇대에다 오줌을 넣고. 와.
뭐지?
아니, 저 원래 강아지 저런 데다 오줌 넣게 해도 되니?
네.
아, 그런가?
사람만 아니면 돼요.
아, 사람은 아닌데 동물은 상관없는 거야? 난 그래서 이런 동물 키우는 게 너무 싫어.
왜요?
진짜 해봐.
그러면서 선생님 같은 사람들이 항상 어이구 어이구 하면서 우리 뽀삐 뽀삐 이런 거.
해봐.
아니야, 난 안 그래. 자, 그럼 여기 봐봐. 이런 방정식이 있다고 불러. 우리 이런 방정식을 뭐라 불러?
이천 아니 맞아요?
이 차 방정식이라 불러. 맞아요? 이 차 방정식이라 부르는데, 어, 제일 먼저 이 차 방정식을 좀 이따 알려줘야겠네. 좀 이따 할게요. 자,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나는 얘를 인수분해하면, 니들 인수분해 할 수 있어?
네.
네.
요거 인수분해하는 거는 일, 이, 두 개의 앞에 플러스가 있을 때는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면 되지.
네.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면 돼. 저 새끼 또 벌써 또 하품해. 자, 그러면 여기 둘 다 마이너스일 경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지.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
X S 마이너스 이. 네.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고. 그럼 이렇게 되면 얘는 답이 이렇게 된다고. 그럼 나는 이 차 방정식을 푸는 거야 지금. 야, 니네들 이 차 방정식에서 이제 풀 수 있는 거야. 그런데 그런데 자 그런데 봐봐.
와.
여기 이런 게 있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는 영. 이런 게 있어. 자, 지금부터 쟤를 인수분해를 해야 되니까, 인수분해를 해야 답을 낼 수 있으니까 인수분해를 해보자고.
네.
얼마 하면 돼?
네.
얼마로 하면 돼?
뭐요? 사요?
인수분해요, 인수분해. 인수분해 여기 어떻게 하면 돼?
엑스엑스 엑스엑스
어, 여기는 엑스엑스고 여기는
일, 일, 사, 일 하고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여기 플러스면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야 된다니까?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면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밖에 안 된다고. 이게 마이너스니까 어떻게나 해야 되겠지만 음, 아니지.
삼분의 사? 아닌데. 어떻게 해요?
어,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네, 이런. 얘들이 아무리 이거 해보려고 해도 인수분해가 안 되지. 아, 그럼 할 수 있으면 해봐. 뭐 넣으면 돼?
아니.
삼? 여기 사인데 우리 삼이야.
분 아닌데.
어.
뭐지?
안 되잖아. 그냥 안 된다고 해, 빨리.
안 돼요.
인수분해 못 하잖아. 그치?
네.
어, 내가 인수분해 못 하는 거 예를 들어놨는데 니들이 자꾸 인수분해 하려고 머리 쓰고 있으면.
아, 그러면 플러스 사를 오른쪽으로 이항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인수분해가 되느냐, 이 얘기야. 인수분해 안 되죠. 인수분해 안 되니까 이 방식으로 못 풀죠.
네.
네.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인데 이 차 방정식들 중에 얘처럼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게 많겠어? 안 되는 게 많겠어?
안 되는 거예요.
되는 거.
안 되는 게 훨씬 많지.
그래요?
되는 건 그 중에 아주 극히 일부분이야. 야, 이거 쉽게 얘기하자. 여기가 삼인데 얘가 이가 되는 경우는 인수분해 되지. 근데 여기가 이가 되는 경우보다 그 이가 되는 경우 딱 한 경우고 여기에 올 수 있는 숫자가 몇 개겠니?
여러 가지.
그래, 수도 없이 많겠지. 어떤 경우가 많은 거야? 당연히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게 많을 거 아니냐. 그지? 그럼 인수분해 되는 건 이렇게 풀겠는데, 이 방법으로 풀겠는데, 인수분해 안 되는 건 도대체 그러면 아예 못 푸나? 라는 생각이 들 거 아니야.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돼도 풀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냈어. 그게 뭘까? 그 방법이 바로 자, 두 번째 설명하는 방법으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 방법이야.
음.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 방법. 자, 거기까지 이해돼요? 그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 방법에 들어가기 전에 그럼 요거를 좀 몇 개 해볼게요.
네.
이거 풀어볼까?
네.
얼마야? x는?
이.
이,
아, 뿔마이.
뿔마이.
음,
자, 이거를 원래 계산하는 방법이 이거예요. 이걸 저리 넘겨봐. 그럼 x제곱 빼기 사는 영이죠?
네.
그럼 이거 인수분, 야, 얘가 사가 이의 제곱이야? 그럼 이거 합차 공식 쓸 수 있어?
네.
합차 공식 쓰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나?
X 플러스. 네.
그럼 요렇게 하면 이거가 돼버렸네? 이런 형태가 돼버렸네? 그럼 답이 뭐야?
마이너스
또는
X 이.
이렇게 돼?
음.
맞아?
네.
그래서 뿔마 이가 되는 거지?
네.
그래서 뿔마 이가 되는 거지?
네.
응, 이렇게 푸는 거라고. 원래 이렇게 푸는 거라고. 자, 그런데 매번 이렇게 풀 거야? 귀찮게?
아니요.
그래서 그냥 선생님 여기서 x값을 계산하는 거면 요 제곱만 날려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곱 날리는 방법을 그냥 외우자고요.
네.
자, 대, 제곱 날리는 방법이 뭘까요?
풀마.
반대쪽에다. 반대쪽에다. 뿔마 루트. 오케이?
네.
반대쪽에다가 요거 대신에 빼고 뿔마 루트를 붙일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가 사가 있었으니까 루트 사가 얼마지?
이.
이잖아. 그래서 뿔마 이가 되는 거야, 얘처럼 답이. 됩니까?
네.
어. 그러면 난 지금 이거 푼 거야, 니네들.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이거 너무 귀찮으니까 원래 방식은 이거지만 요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상태에서 다음부터는 그냥 제곱만 날려버릴게. 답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것도 풀어볼게요.
요렇게. 이렇게 풀어볼게요. 자, 이거 풀어봅시다. 먼저 이 가로는 어쨌거나 하나의 숫자니까 이 제곱을 먼저 날려야 돼. 제곱을 먼저 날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왜 오른쪽에
얼마 얼마
반대쪽에다가 뿔마 루트를 붙이겠다.
뿔마 루트
그럼 뿔마 루트 사가 얼마지?
이
이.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 해야 될 일이 뭐라고? 니들이 아까 얘기했잖아.
네.
어떻게 한다고?
마이너스 일을 이항
네. 영.
그렇지. x를 마이너스 일을 넘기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
네.
일 뿔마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더하기는 얼마야?
삼,
삼. 빼기는 얼마야?
일.
일.
아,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거의 답은 얘란 얘기네. 여기까지 할 수 있어요? 니들이 이런 형태가 나와도 이제 풀 수 있는 거야? 맞아? 우리 좀 이따 연습하겠지만 지금 그냥 막 해보는 거야. 방정식이라는 게 이런 거다라는 맛을 보는 거야 지금. 자, 또 해볼까? 이번에는 쟤하고 다른 게 뭐야? 이 앞에 계수까지 붙었지.
네.
어, 그럼 봐. 이 가로는 하나의 숫자니까 가로의 제곱이니까 요거하고 요거가 더 가까워. 그 다음에 얘야.
네.
나한테 관계가 먼 거부터 하나씩 없앨 거야.
네.
어. 자, 그러면 이부터 먼저 날려야겠지.
네.
그래서 날려서 요렇게 하면
사.
사,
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네,
제곱 날려.
그럼 이거는 여기서 푼 대로 풀면 되는 거야?
네,
제곱 날리.
어. 그러면 이거 다 폈더니 어떻게 나왔어? 네, 한 번 더 해. 연습하는 거야, 연습.
네. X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사.
반대쪽에다 뿔마 루트. 루트 사니까 이. 일단 얘만 저로 넘기면 끝이야. 그래서 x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네.
이렇게 되는 거지. 요런 형태로만 풀면 난 다 할 수 있지? 맞아요? 자, 오케이. 이, 이 풀이가, 이 풀이가 바로 뭐냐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라는 거야, 지금. 니들은 한쪽을 완전 제곱으로 만들고 나머지 한쪽을 상수항 형태로 쓴 이런 형태를 우리는 완전 제곱식이라고 그래. 뭐라고?
완전
엑스 마이너스 피의 제곱은 q 이렇게 만든 거. 요런 꼴로 만들면 니들은 이거 풀 수 있어?
네.
풀 수 있어요. 풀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이걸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라고 한 건데, 이거는 인수분해를 이용한 풀이라고 한 건데, 얘를 인수분해 이용해서 풀 수 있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요.
그러면 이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풀어볼게.
네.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 중에 요 문제가, 요 일, 삼, 사라고 하는 문제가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운 형태에 들어가. 여기까지 가기 전에 조금 더 해야 될 게 있어.
아, 저거 하나 푸는데 너무 걸쳐야 될 게 많네.
알레. 아,
자, 이런 문제 풀어볼게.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네.
어. 여기 일, 오밖에 없을 텐데 왜 플러스면 둘 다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 해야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가 보니까 둘 다 마이너스? 더하면 마이너스 육이야. 절대 되지 않아요. 그치? 그럼 이거 아니란 얘기지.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면 완전제곱식으로 풀어야 된다는데 지금부터 완전제곱식 푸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여기 이 차하고 일 차까지만 남겨놓고 상수항은 일단 반대로 넘겨놓습니다. 시작이.
이항.
그러면 플러스 오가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네.
여기까지 맞아요? 이거를 완전 제곱을 만들 건데, 이쪽을 완전 제곱을 만들 건데 전제 조건이 뭐냐면 이 x제곱의 계수가 반드시 일이어야 된다는 거야. 일. 그럼 일이 아니면 어쩔 건데요? 좀 이따 그 예를 들어서 다시 해볼게요. 그건 좀 이따고 지금부터 요거 풀어봐. 이게 완전 여기가 일이면 완전 제곱이 되는 방법이 뭐죠? 일 차항의 요거의 반의 제곱이 여기 있으면 돼요. 이거의 반의 제곱이 여기 있으면 돼요. 이 부호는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왜요? 반이 마이너스 이지 정확하게. 제곱을 하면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다 플러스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 부호는 신경 안 써도 되고요.
네.
그냥 이 절대값, 이 숫자의 반 얼마야?
이, 사.
제곱하면 얼마야? 사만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만 내가 이 왼쪽 항에만 사를 더해주면 식이 달라지잖아. 그러니까 오른쪽에도 똑같이 이렇게 해줘야겠지?
네. 사. 네.
네.
해야 된다고 이렇게. 알라 이런
그러면 마이너스.
문제 틀렸어? 이거 근이 아예 없네?
음,
이렇게 바꿀게. 이렇게 이렇게 바꿀게.
아이.
네.
이렇게 안 하면 답이 아예 없어서. 자, 여기까지 맞죠? 그럼
네.
네.
얘가 뭔데?
완전 제곱.
음, 얼마야 제곱?
X 마이너스 X
어? 어?
x 마이너스 이 제곱.
오, 이의 제곱 맞아요.
요.
이의 제곱 맞아요. 그 반을, 여기 반 이의 제곱이었지. 그 반을 여기다 쓰면 돼요.
네.
됩니까?
네.
자, 여기는 얼마?
X, 이.
이
이거 풀 수 있잖아요, 이제.
날리고 뿔마트 이.
뿔마 루트 이.
이거
네.
네.
이만 넘겨오면 끝이지.
네.
네.
이, 이, 뿔마트.
이거, 이거, 이거.
네.
오케이?
네.
네.
음. 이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네. 이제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네.
어, 어.
물 마시고 와도 돼요?
졸려?
아, 네.
아, 왜 이렇게 금방금방 졸립지?
곧 있으면 쉬는 시간인데.
그러니까.
그게 공기가 없나 봐요.
그런가?
뭔 소리야?
공기가 없는 게 아니라 산소.
그게 그거죠. 공기, 산소. 제, 제가 지금 만드는 거는 공기.
공기는 기체 혼합물이야.
산소라고 했는데.
네, 이건 산소. 아니, 이거 제가 마시는 건 산소.
아,
자, 잠깐 쉴게요.
제 과학 시간에 과학 열심히 안 들었어요.
진짜 웃기다. 어, 재밌다.
공기는 기체 혼합물.
어, 재밌다. 뭐라고?
공기는 기체 혼합물.
쌤은 산소라고 했는데.
어우. 야, 니들 여학생이 한 명이야. 어, 제, 제 눈물에서, 아니, 눈에서 눈물 나면 니들 죽어.
제 눈, 눈에서 눈물이 왜 나와요, 저?
제가 저희 눈물이 것 같아.
근데 제 성격에 눈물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 끄지 않는다. 그냥 둘게.
신기해.
니들 여기서 떠들고 하는 것도 여기 다 녹화돼.
네.
안 끌 거야.
네.
삐리삐리삐리삐리.
우리 금방 오 분 안에 들어올 거니까.
아, 선생님 욕하면 안 돼.
삐리삐리삐리.
알겠지?
너 나와서 맨날 욕해?
아니, 맨날 욕해요.
아니 선생님 저번에 병원이 쉬는 시간에 카메라 안 꺼져가지고 여기서 춤췄는데.
실망이야. 야, 너도 춤춰줘. 저기 앞에서 이러면서 나 사람.
아니 병원이가 여기 앞에서 카메라 안 꺼졌는데 여기서 이러고 있길래 씨발.
진짜로 지켰어?
어, 들켰어.
어, 너, 너, 너무, 너무 아파. 네가 너무 아파. 내 생각에 네가 한 그 정도 양이 있을 거야. 너무 아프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지. 내가 봤을 때 키가 크지 않아.
뭐야, 진서 어디 갔어?
여기. 여기. 뭐야?
아니
뭔데? 뭐야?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기아쌤이
너 진짜 무섭다 너. 화장한 거야?
안 했어.
너 일로 와, 이 그지 같은 새끼들아, 일로 와. 야!
아 맞잖아요 선생님.
아,
니들이 그래서 내가 방어해주고 있었던 건데.
아니 선생님 선생, 선생님이 선생님이 저 누구냐 저쌤 아그 뭐 승모쌤한테 선생님 하도 안 먹어가지고
근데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있다, 있다, 있다. 나오면 예?
그래서 내가 그거 안 하면 내가 뚫어준다 그랬는데 너 무슨 소리를 있어, 얘들아.
아니
안녕하세요.
아, 빨리 가세요.
와, 진짜 억울해 죽겠다.
뭐?
아 졸려.
어?
아, 니가
왜?
근데 나랑 갔어, 밖에서.
뭐 하는 거야?
야.
뭐 하는 거야?
니 여기 앉아있어?
뭐 하는
와, 나, 나랑 딱 지나가려고 했는데.
나 친구랑 있었어. 친구랑 있었다고 왜 말을 이렇게.
한번 해봐, 진짜.
아싸, 기안사 한 명 몰아넣었다.
나 보여? 오.
야, 야, 카메라 켜져 있다.
아니야, 괜찮아.
니 뛰어들어오는 거, 얘 뛰어오는 거 다 보였어.
안, 아, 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징계위원이다.
오.
오지마. 아, 졸려.
완벽하다. 다행이다.
냄새.
나 옷 왜 이래?
갑자기 초점이 안 맞는다.
아, 들락날락 그만하자, 얘들아.
니가 했었냐?
어?
니가 했었냐고? 니 들락날락 얼마나 했는데.
넌 모르는 일이야. 말 걸지 마. 뭐야? 왜 쳐다봐? 무섭게. 아, 다리 길고 싶다.
야.
키 크고 싶다.
그 레고 같다.
키 크고 싶다.
누구?
키 크고 싶다. 키 크고 싶다.
레고가, 레고 같다고?
그, 그 삐에로 그 다리 있잖아.
아, 키 크고 싶다.
그거 차고 댕겨.
천오백 원.
아,
아니, 이따가 가자고, 수환아.
어디 자꾸 가지?
편의점 가자고.
야, 다이소에서 사면하면 쓰네.
에? 에. 어.
걔다 오백 원에 팔더라.
이발.
아, 편의점 가자고, 수환아.
어?
편의점 가자고.
갔다 와. 난 문제 빨래 좀 풀고 집 갔다.
나도 집 갈 거야.
뭘 집을 가. 나 밥, 밥만 사주고 가.
야, 왜?
밥 사주고 가.
야, 걔한테 밥 좀 사줘라.
뭐라고? 밥 사줘.
밥 사주고. 쟤 전에 띵띵대.
야, 왜?